잘 먹는 소프. 잘 먹는 소프 오늘 메뉴는 코스트코의 로티세리 치킨. 가격은 6,990원입니다. 요즘 이런 치킨이 없죠. 중량을 달아봐도 1.3kg입니다. 완제품 기준이기 때문에 치킨으로 치면은 거의 두 마리 수준이에요. 그럼 요거 제가 어떻게 먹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닭을 꺼내시고요. 요 육즙은 아까워하지 마세요. 겁나 짜요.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를 일단 제거해 주시고요. 어차피 다 못 먹기 때문에 사와서 따뜻할 때는 좋아하는 부위 먼저 드세요. 보통 선호 부위가 날개 좋아하시죠? 그리고 다리살. 손으로 뜯으셔도 됩니다. 굳이 칼로 안 하셔도 돼요. 여기 이쪽으로 확 꺾어서 요렇게. 요 똥꼬라기보다 이제 그 꼬랑지 부분인데 여기는 누린내가 심하니까 웬만하면 드시지 마세요. 누린내가 아주 심해요. 요런 살들은 그냥 자, 이제부턴 껍질을 벗기세요. 다리살 안쪽 부분 싸먹으면 기가 막히죠? 중요한 건 요 부분이거든요. 퍽퍽하고 맛이 애매해요. 뜯어내시면 나옵니다. 요렇게. 다리살 먹다 부족하신 분들은 요 안에 안심 있어요. 요거까지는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껍질 싸드실 분들은 요거 드시면 돼요. 가슴살 하나, 안심 하나. 여기는 이제 뭐 갈비살 요런 거 손질할 때 드세요. 목살 챙기시고. <laughs> 맛있지 뭐. 이렇게 살을 다 발라 먹으면 뼈 버리고요. 보통 양 적으신 분들, 1닭 안 되시는 분들은 보통 이쯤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1닭 다 하신다 하시는 분 여기까지 갈 수 있고요. 둘이서 먹는다? 그럼 여기까지 드실 거야. 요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요 두 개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봐요. 이거 닭가슴살 하나만 해도 진짜 크잖아요. 식단하려고 닭가슴살 드시는 분들 요거 하나에 2,500원 정도 하는데 그거보다 이게 훨씬 큽니다. 안심을 제외한 닭가슴살 하나가 148g, 151g. 닭가슴살은 따로 담아두시고 요것만 일단 맛나게 드세요. 맛있지 뭐. 응? 촉촉하고 담백하고. 응? 아직 허벅지 하나를 다 먹지 않았는데 다리 두 개 먹은 느낌이에요. 닭이 진짜 큰 닭이에요.
진짜 커. 많이 커. 날개는 좀 짭짤합니다. 부드러워서 부서지는 거 보이죠? 날개 하나 먹으면 보통 다리 먹는 정도 양이에요. 그럼 얘네는 어떡하냐? 쫙 샐러드 준비해갖고 그냥 뭐 TV 보면서 그냥, 예. 이게 아무래도 향신료가 들어가는 조리다 보니까 요 안심 부분, 요 안쪽에 있던 요 부분들이 향이 확실히 덜해요. 그리고 안심이라 부드럽죠? 그러니까는 차가운 채로 바로 먹을 수 있게 샐러드에 바로 투하. 너무 좋죠? 부족해요? 더 넣어요. 안쪽 살로. 바깥쪽보다는 안쪽 살이 향이 약하니까 안쪽 살로다가 해갖고 좀 더 넣어도 돼요. 샐러드를 먹자. 올리브오일 좀 부어주고, 불닭 소스 이런 거 발라주면 뭐 너무 맛있지 뭐. 원래 이제 매운 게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지 않습니까? 요래 해갖고, 너무 맛있지 뭐. 이런 게 다이어트면 맨날 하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 또 찢어요 이거. 겁나 찢어 그냥. 이만큼 나왔어요. 봐봐요. 냄비에다가 원하는 만큼 넣어. 한 반절 넣었어요. 생수 한 200ml만. 그래요. 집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요거 저 3,000원 주고 샀거든요. 쭉 찢어서, 아무리 건더기를 풍성하게 넣어준다고 해도 먹을 때 막상 아쉽거든. 얼마 안 되거든. 그렇게 이렇게 복 끓이면 돼요. 아, 이거 파는 많이 들어있어서 더 안 넣어도 되겠네. 이거 남았다고 다 넣어버리면은 밸런스가 안 맞아요. 너무 닭밖에 없어서 1인분에 적당한 양 정도, 이것도 많이 넣은 거잖아. 한 주먹 넣은 것도. 그렇게 해갖고 닭게장을 해 먹으면 된다. 닭죽 같은 것도 되지 않나요? 할 수 있는데 닭죽을 하기에는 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매콤하고 칼칼한 거에는 괜찮은데 닭죽이나 그냥 삶아서 그 생으로 먹기에는 약간 요리했을 때와는 다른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한국인의 빨간 국물, 빨간 양념에 곁들여 먹는 거는 다 괜찮아. 자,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 두 끼도 먹겠네. 고추기름 이런 거. 자, 밥 요래 한 공기 딱 넣어주고, 김 하나, 에? 딱 이래가지고, 에? 자박자박 말아가지고.
어우, 너무 좋지만. 부족한 건더기를 확 채워주잖아요. 응? 아, 너무 맛있지만. 잘 먹는 소프.